역사 속 가장 대물이라고 언급되는 왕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의자왕.
아, 삼천궁녀.
삼천궁녀. 저는 광개토 대왕.
아, 대왕.
<laughs> 대왕.
저는 세종대왕.
아. 어쨌든 세종대왕이 또 자녀가 많았다는 이야기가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거론한 왕들 중에는 없어요.
없어요.
네.
어,
답은 바로 지증왕입니다.
네? 누구요?
지증왕.
왜요, 왜요?
삼국유사에 따르면 신라시대 제22대 왕인 지증왕은요, 한자 다섯치나 되는 남근의 소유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자 다섯치는 과연 몇 센치일까요?
한자 다섯치?
한자?
혼자 5시.
한자?
제가 어렸을 때 인상 깊게 본 영화 중에 부기맨이라고 영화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약간 좀 대물을 가져서 슬픈, 그래서 결국 포르노 배우가 되는 뭐 그런 영화거든요.
저도 본 것만 같지만, 네.
<laughs> 거기서 제 기억에 한 30cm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지증왕이 부기맨은 아니었을까.
조정식님은 30cm. 우리 예린 씨는?
네.
저는 그 센치가 상상이 안 가요.
전 한 40cm 정도 되지 않았을까.
저랑 태주 씨가 말하는 게 약간 그쯤 아닐까? 한 30에서 약간 뭐 전설이라고 하면 50까지?
네. 지금 30에서 40cm로 지금 추려지고 있어요.
아, 뭐, 예.
맞아요.
근접합니다. 네.
그래요?
한자는 약 30cm고요. 한 치는 약 3.3cm거든요. 그렇다면 약 46.5cm 정도.
오.
46.5cm 정도.
이게 정확하게 딱 10cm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반이잖아요.
그거를 굳이? 네.
그럼 이 정도가 더 남. 그러니까
예린 씨 그렇게 안 궁금하니까 <laughs> 그만하셔도 돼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라는 건데 46cm가
아, 네.
어허.
이게 몸에 어떻게 있어요?
그래서 지증왕은 신부감을 찾기 어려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신하가 적합한 배필을 소개했는데 그 여성의 키가 7자 5치로 약 2m 20cm에 달했다고 합니다.
서장훈 씨가 2m 7인가 그런데 2m 20이면은
와. 와.
13cm가 더 크신 건데
그런데 역사학자들은 신라시대 학자들이 지증왕의 위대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성기의 크기를 과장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어요.
음.
이 삼국유사에 신라시대 왕들의 성기에 대한 설화가 많이 등장하는 것이 고대의 성기 숭배 사상과 관련이 있다라는 설이 있는 거죠. 즉, 과장된 성기의 기록은 실제라기보다는 해당 왕의 정치적, 사회적인 권력과 힘의 크기를 상징하는 거죠.
음.
아무리 이렇게 부풀려서 얘기를 해도 어차피 용포를 입고 있기 때문에
네.
보이진 않죠?
티가 안 나. 거짓말이어도.
증거는 없다.
예.
46cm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